안녕하세요. 간코치 최성조입니다. 피로해진 허리와 처진 복부를 활력 넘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줄 롤업 동작입니다. 등을 의자에 살짝 기대고 천천히 무릎을 말아 올리면서 동시에 양팔도 내려줍니다. 천천히 동작을 반복해보세요. 다리보다 복부에 힘을 꽉 주면서 십 회를 반복하는데요. 허리가 뒤로 너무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천천히 반복합니다. 어때요? 개운하죠? 모두가 건강해지는 시간, 하루 일 분이었습니다.